워크래프트 럼블 화산심장부 3지구 남작 게돈 공략을 시작하겠습니다. 남작 게돈은 용암지대를 로밍하기 때문에 지상군으로 클리어하긴 굉장히 어렵습니다. 저희 길드에서는 초고속 단타 승부를 보는데요. 이 방법이 가장 쉽고 좋았습니다. 지금부터 공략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포인트는 남작 게돈의 미니를 적게 보기 위해서 남작 게돈이 3시에 올 때까지 일꾼 또는 최소한의 수비 병력만을 뽑아놓고 아무것도 뽑지 않습니다. 그러면 남작 게돈이 3시에 올 때까지 남작 게돈이 내는 미니가 상당히 적어지는데요. 요 녀석들만 최소한으로 수비하고 남작 게돈을 몰아쳐서 공격해서 죽이는 겁니다. 3시 정도에 왔을 때 가디언으로 끌어들이고요. 뒤에 누더기를 붙여서 몸빵을 최대한 버팁니다. 그리고 가고일의 딜이 생각보다 매우 우수하기 때문에 가고일 두 마리를 길드원과 함께 붙여서 최단시간 승부를 보는 방법입니다. 이때 구사일생이나 공속이 빨라지는 버프 등 여러가지를 추가하셔서 무조건 저 안에서 끝을 보는 마음으로 싸우시면 됩니다. 어떤 마법을 썼는지 정답은 없습니다. 자신이 육성한 가지고 있는 모든 마법을 동원하세요. 최단시간으로 끝내실 수 있습니다. 본진이 먼저냐 게돈이 먼저냐 그 차이입니다. 그리고 클리어한 덱을 영상에 추가하여 드리오니 참고 부탁드리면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Ssundaddy TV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